우리 그 조국에 대해서 그동안 이 독일 이 사회가 굉장히 좀 이 수준 높은 사회 아닙니까? 그리고 정치에 있어서도 양당의 이 여야 가릴 것 없이 국민을 위해서 연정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<clears throat> 저희가 항상 바랬던 게 우리는 언제나 그런 이 독일 같은 나라가 참 우리 생전에 있을 건가 했는데 지난 그 2개월 동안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보면서 아 이게 꿈만 아니다, 우리에게도 실현한 가능한 것이다, 이렇게 동포들이 굉장히 이제 대통령님을 기다리고 있었죠.
네. 예. 할 수 있다. 네, 네. 그러니까 지난 가을부터 독일에서
통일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이 한국을 돕겠다고 이제 그런 이 말씀도 하시고 이제 그런 사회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러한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.
예, 예. 네.
이제 파독 근로자로 오셨던 그분들의 수고에 대해서 이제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그 6월 6일 이제 현충일 추념사에서 애국인이라고, 애국자라고 이렇게 그 감사를 잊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저희가 고마움을 정했고 이번 아무쪼록 이제 오늘 그 한중 정상회담도 있었고 이제 이 한독 정상회담 이제 내일부터 양일간에 시작된 G20개국에서 우리 국가 이상 이렇게 높아지면서 세계 이 참 그 20개국의 그 중앙 무대에 저희가 들어서면서 잊혀졌던 한국 이 남북의 문제가 한편으로는 튼튼한 안보를 이 바탕으로 해서 이제 무력 이제 도발하지 이런 데서는 이제 즉각 이
예. 그렇죠. 네, 네. 예. 예. 예.
예, 예.
예, 대처도 하겠지만 항상 그 대화를 통일을 이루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많은 조언을 주리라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 예. 그 박 회장님도 언급하셨습니다마는 그 현충일 추념사에 파독 광부와 간호사 거 특히 박 회장님 그 부인께서도 그 바로 똑같은 파독 간호사셨기 때문에 좀 감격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
그 말씀을 드렸고요. 아이고, <laughs> 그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죠.
네.
<clears throat> 저도 이게 그 부분에서 좀 목이 메입니다만은 참 그 말씀.
아.